계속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기소개서 기본적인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는데, 이 자기소개는 언제 어디서나 일어날 수 있어요. 언제 어디서나. 자, 요거 조금만 구별, 조금 구별해 드릴게요. 지금 하는 얘기는 자기소개입니다. 자기소개서, 문서가 아니라 일반적인 자기소개. 자, 언제 어디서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자, 인사. 처음 만났을 때. 아니, 우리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그 예를 들어서 뭐 소개, 소개팅을 했다. 뭐 소개팅을 해서 이성을 만난다. 음, 뭐 여성과 남자가 만난다. 여성과 남성가 만난다. 자기소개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나름대로의 자기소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. 나름대로의. 물론 뭐 딱딱하게 저는 어디서 태어났고 이게 아니라 인사, 교류, 교류 차원의 자기소개라고 하죠. 소개팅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명함교환. 어떤 일 때문에, 업무 때문에 만나는 경우 명함교환이라는 게 있죠. 명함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이제 잠깐 말씀을 드리면, 이제 여러분들이 어, 어느 기업이나 조직에 들어가면 명함을 자연스럽게 누군가 만들어줘요. 만들어줘요. 뭐, 뭐, 뭐 전화, 그러니까 일반 전화, 휴대전화, 이메일, 그 다음에 뭐 직장의 주소, 그 다음에 직급, 그 다음에 로고, 그러니까 그 회사의 어떤 로고나 이름, 상호 이름이 들어가고요. 그 다음 자신의 이름이 들어가고, 앞, 그 다음 뒷장에는 이제 영문이 들어가거나, 뭐 만약에 무역을 하는 분이라면 그, 그 나라에 해당되는 뭐 중국어면 중국어, 일본어면 일본어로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앞쪽에는, 앞쪽에 뭐 한글과 영문이 웬만큼 있고, 뒷장을 보면은 뒷장 전체에, 요만한 전체에 로고가 크게 쓰여져 있거나 표어, 우리가 캠페인 할 때 표어라고 하죠. 한두 줄 정도의 표어가 이 자리를 잡은 명함들도 있습니다. 명함은 지갑에 들어가는 크기를 기준으로 종이의 질도 다르고, 이제 그 종이 질도 다르고, 좀 이렇게 약간 빛나는, 빛나는 형태의 종이도 있고 빛나지 않는 형태의 종이도 있어요. 이게 여러 가지 재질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점자, 점자를 해야만 하는 명함 같은 경우는 예, 점자가 명함의 일부분에 이렇게, 이렇게 점자 콕콕콕 집, 집혀, 집어져 있습니다. 이 명함을 교환하는 것은 처음 이제 사람이 만났을 때 명함을 교환해서 보고, 만약에 좀 궁금하거나 뭐 영문이나 한자를 좀 발음하기가 어렵다, 잘 모르겠다 그러면 즉석에서 물어보는 게 제일 좋아요. 뭐 한문 같은 경우, 아 이게 어떤 한자입니까? 물어보는 거는 실례가 아닙니다. 한자를 다 알 수가 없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물어보면서 뭐 가볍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. 저 개인적으로는, 저, 저 개인적으로는 그 명함을 받으면 제 명함 드리고 받고 그 상대방의 명함을 저는 바로 지갑에 집어넣는 편입니다. 만약에 물어볼 게 있으면 물어보고 집어넣고요. 물어볼 게 없으면 뭐 굳이 뭐 물어볼 사이까지 아닌 뭐 당연히 알고 지내야 되는 사이라고 한다면 뭐 그렇게 특별히 저는 물어보는 사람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이 명함 같은 걸 여러분 받으면은 제가 이건 제 경험인데요. 특히 이제 밥, 뭐 식당이라든가 이렇게 뭐 술을 마실 때 명함을 받게 되면은 어 이렇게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이렇게 뭐 이렇게 그릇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릇 같은 게 이렇게 진, 이렇게 차려져 있는데 명함을 책상 위에다 놓는 거는 저는 그 개인적으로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 왜냐면은 뭐 음식물이 이렇게 튈 수도 있고 술 같, 특히 술을 마시다 보면은 명함을 그냥 놓고 가는 경우들도 다반사거든요. 근데 그거는 이제 명함을 준 사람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명함을 받으면 물어볼 거 딱 물어보고 명함을 일단 보관, 지갑 또는 어떤 여러분들이 명함을 모으는 그런 그 명함첩에 보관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집에 와서, 집에 와서 저 같은 경우는 명함만 따로 모으는 어떤 그 명함함이 있어요. 명함함에 따로 모으고 시간을 뭐 들여서 명함을 한꺼번에 정리를 하고 뭐 연락처를 좀 확인해 본다던가 이런 작업을 하는 사람입니다. 자, 그래서 명함 나중에 직장에 가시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발급이 될 텐데 명함은 항상 가지고 다니는 게 좋아요. 뭐 그게 한 장이 됐든 뭐 열 장이 됐든 가지고 다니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기소개를 할 때, 자, 자기소개 같은 걸 할 때 특히 상당히 많은 사람들에게 자기소개를 할 때, 어, 예, 그럴 때는 명함을 많이 가져가야 됩니다. 제가 저 개인적으로는 명함 제가 제일 많이 가져간 모임이 천 장입니다. 플라스틱 통 이만한 거에 제가 천 장을 가져간 적이 있어요. 그 중에서 한 오백 장 정도 드리고, 예, 그런 적이 한 몇 년 전에 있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메일 송수신. 여러분 이메일 쓰-, 쓰고 받는 게 이게 무척 중요한 자기소개예요. 특히 그 이런 심리학, 심리를 전공하신 분이나 언어, 언어를 전공하신 분들은 이 이메일에 적혀진 문장을 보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파악하려고 하는 성격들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메일을 송수신할 때는 의외로, 의외로 여러분들이 소개를 좀 더 신경 써서 문장을 적으셔야 된다는 것. 그 다음 전화. 전화도 뭐 전화 예절도 마찬가지인데 뭐 주변에 소음이 없는 곳에서 전화하는 게 좋고요. 만약에 전화를 받을 수 없는 상황이면 예, 나중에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뭐 그런 이제 얘기들이 있죠. 그리고 이제 자신을 잘 알면 소개하기가 쉽고 모르면 어렵다라는 거. 이게 의외로 자기를 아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어려운 게 자기 분석이고, 일단 과거부터 현재까지 시간 순서대로 분석하는 것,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라고 할 수가 있고요. 그러니까 주변 사람의 말을 잘 듣기, 그러니까 타인이 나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지에 대한 얘기를 꼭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일단 여기까지 제가 마치고요. 또 두 번째 영상으로, 저 세 번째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